그래서 한 가지만 약속 겸 여러분들에게 당부를 좀 드리겠습니다. 이제는 행정이 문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행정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문제를 찾고 현장에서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건지를 해결 방안을 찾아서 실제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행정이 돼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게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결국은 우리 청년들이 살기 좋고 그다음 일하기 좋은 그런 사회를 만들지 않으면은 우리가 지금까지 해결되지 않고 있는 우리의 고민들을 이제는 좀 답을 현장에서 찾아가는 그런 행정을 좀 같이 해내야 되지 않을까. 그런 그걸 풀기 위해서 필요한 노력들을 하시는 데 대해서는 전폭적인 지원을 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이제 우리 촌의 사십 대가 실제로 제일 막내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가정형편이라든지 경제적으로 아주 아직 자립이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좀 더 지속적으로 지원을 해주시면 지금의 사십 대들이 나중에 우리 농업을 지키지 않겠습니까?
끝까지 할 수 있는 그런 농가에 좀 지속적인 지원이 될 수 있는 방안이 마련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더 안정적으로 어, 농사 지으면서 판매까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도록 조금 정책적으로 조금 그런 시도들이 조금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실질적인 정책을, 생색내기가 아닌 그런 정책을 많이 만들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같이 동참할 수 있는 청년 농업인이 좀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그 로컬푸드라는 그 매장을 활용해가지고 판로를 확보할 수 있는 그런 이점이 있어가지고 소비자에게는 저렴한 가격, 그 다음에 생산자에게는 그 농가 소득을 조금이라도 보탬이 될 수 있는 그런 그 구조가 되어가지고
달마다 백만 원이 나온 것보다는 분기별로 삼백만 원씩 출금으로 해서 그 자금의 활용도를 좀 더 높일 수 있었다면
사람들도 함께 더불어 사는 거 좀 즐겁게 자기 일을 하면서
시행착오를 겪고 저한테 맞는 작물을 찾는 것 같거든요.
서로 애로사항이라든가 아니면 질문이라든가 그런 거 있으면 항상 물어볼 수 있게
정책 그런 것들 조금 정보 많이 좀 가르쳐 주시고 이끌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조건을 조금 더 완화시켜 주신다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농업에 대한 미래, 미래 농업에 대한 그런 것도 고민하고
확장하고 안정적인 사업으로
예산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좀 된다 그러면 조금 받을 수 있으면 진짜 많이 도움이 될 것 같고,
계속 이 사업이 유지를 해서 청년 농업인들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